아침에 출근하는데 우리 직원들이 현관에서 삼 주년 아주 이렇게 축하하면서 환영을 해줘서 너무너무 기분도 좋으면서 벌써 삼 주년이 이렇게 됐나, 이제 일 년밖에 안 남았나, 시간의 흐름을 절감하면서 남은 일 년 정말 잘해야 되겠다, 성과 창출 마무리니까 유종의 미를 거둬야 되겠다, 이런 그 얘기를 하면서 사무실 들어왔습니다. 민선 팔 기에 너무나 많은 일을 했어요. 어찌 보면은 민선 오 기, 육 기 때 했던 것보다도 이 삼 년 동안에 이루어 놓은 것이 훨씬 더 많고 첫 단추를 끼워놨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나가야 되잖아요. 그런 일들이 그동안에 우리 서산시가 반드시 추진해야 될 숙원 사업들, 이런 것들이 다 망라돼 있어요. 거기에다가 미래 유에이엠, 에이에이브이, 지속가능한 항공유 사프, 수소도시, 드론 특화도시 등등, 또 교육발전특구, 산업단지 조성, 뭐 너무너무 굵직한 게 많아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서산 민항, 서산 영덕간 고속도로도 지금 추진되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도 이천삼십 년 준공 목표로 해서 좀 더 땡겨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등등, 가로림만 해양생태공원 뭐 너무너무 많아서, 또 종합문화유산 타운 <laughs> 또 수석동 도시개발 사업, 무엇보다도 이제 시민들께 자랑스럽게 정말 뿌듯하게 보람있게 민선 팔 기를 삼 년 차 마무리하는 시점, 새롭게 사 년 차를 가게 돼서 아주 새로운 각오로 초심으로 나갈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시민분들께서는 아마도 큰 사업들보다 피부에 와닿는 생활 불편 부분들 해소하는 거, 이런 것들이 더 크게 다가올 거예요. 내 집 앞에 있는 또랑을 잘 치워주고 배수를 좀 잘 뚫어주고 후미진 곳을 갖다가 밝게 해준다든가, 버스 타고 다니기 쉽게 해준다든가, 교통이 막히는데 체증을 해소시켜준다든가, 신호등 같은 거 이런 것들 잘 전환시킨다든가, 뭐 등등 여러 가지 안전과 생활 불편과 환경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과 뭔가 달라지면 거기에 대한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잘했다 공무원들이, 이런 마음을 가지실 거예요. 버스를 타고 기다리시는데 정류장이 시원찮고 여름에 무척 무덥고 겨울에 춥고, 이런 것들을 스마트 정류장으로 만들어 가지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또 따뜻하고, 또 빨간불 신호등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언제 저 빨간불이 끊어질지 잘 모르잖아요. 답답하고 마음이. 근데 신호등에 숫자가 표시가 되니까 금방 바뀌겠구나, 이런 것들 대각선 교차로로 해서 편하게 바로 다이렉트로 X자로 가면 편하잖아요. 이런 것들 굉장히 호응도가 높게 판단하고 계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남은 일 년은 새로운 일을 하는 거, 그런 그 시기보다는 지금까지 해온 일을 마무리 짓고 빠른 속도감 있게 가시화시키는 게 과제거든요. 그런 것들을 더 지체되지 않고 정상적인 속도 내지는 더 빠르게 갈 수 있도록 독려하고 챙겨보고 마무리 짓는 쪽으로 활용 점정으로 가는 그런 업무에 포커스를 두는 게 앞으로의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민분들께는 늘 감사한 마음이죠. 중책을 맡겨주신 것도 감사하고 또 시에서 나름대로 고민해서 추진하는 일에 대해서 응원 보내주시고 성원 보내주시고 힘을 모아주실 때 큰 보람을 느끼면서 에너지를 또 얻거든요. 그리고 지금까지 달려오는 과정에 있어서 시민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가 있었어요. 간혹 반대하고 어렵게 하는 그런 일도 있었는데 결국 그런 것들은 올바른 방향으로 가기 위한 하나의 과정 이런 거기 때문에 그런 것들까지도 감사하게 또 어떤 면에서는 받아들이고 나를 더 단련시켜주고 단단하게 해주는 자극제가 되기도 하고 모든 시민들께 이 시점에서 생각하는 것은 감사하다. 그리고 그 감사함에 대한 보답을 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더 열심히 앞을 향해서 좌고우면하지 않고 목표를 향해 달려나간다. 우리 공직자들하고 혼인처럼 나아가는 것이 또 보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